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로써 칠월달 매일 달리기도 어여풋이 성공을 했습니다. 예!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아직까지 해가 쫙 올라오진 않았거든요. 구름이 많아서 구름에 가려졌더니 시원합니다. 확실히 해만 빡 비추지 않으면 요 아침 시간대는 선선하게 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 running 완전 추천드리고, 칠월달은 제가 생각한 매일 달리기 카톡방 이탈자 없이 잘 마무리하기랑 일 킬로그램 빼기랑 부상 없이 달리기 하기, 이런 것들이 저의 목표였는데, 이번에는 달리기 잘했고 카톡방 잘 마무리했고 일 킬로그램 빼는 게 실패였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다음 달 뭐 저의 목표는요, 똑같이 일 킬로그램 감량하기. 아, 일 킬로그램 빼는 게 이렇게 어려울까요? 그래서 요거 제일 포커스를 맞추고, 두 번째 부상 없이 매일 달리기 이어가기랑, 팔월에는 마일리지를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까지는 늘려볼까 합니다. 이제 대회가 점차 눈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마일리지를 조금 더 늘려서 몸에 이제 장거리 달리기에도 부담되지 않게 그런 몸을 만드는 기초 단계를 하는 게 저의 팔월 목표입니다. 여러분의 팔월 목표는 어떤 게 있습니까? 여러분께서도 어제 엠비엔 접수 성공하셨습니까? 저는 무한새로 고침으로 인해서 운이 좋게도 접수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아마 이번 연도 마지막 대회는 엠비엔 하프 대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제가 앞으로 나갈 대회는 공주 풀코스, 경주 풀코스, 서울 레이스, 그 다음에 제마, 마지막에 엠비엔 하프, 요렇게 이번 연도는 나갈 것 같아요. 내년에 동마까지 지금 결정되어 있는 건 요 정도 대회입니다. 앞으로 대회가 많아서 설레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네요.
요즘 휴가 기간인데 많이들 휴가 가셨습니까? 저는 아쉽게도 휴가가 따로 없고 제 연차를 써서 쉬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아직까지는 휴가를 쓸 생각이 없어서 지금 계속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가장 부러운 건 계곡이랑 수영인 것 같아요. 뭔가 running에서 땀 쫙 흘리고 나서 계곡이 미수 딱 하면 얼마나 시원할까 생각도 들고, 계곡 후에 백숙도 한 마리 딱 뜯으면 보양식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 요즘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 킬로미터 조깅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파란 색깔을 강조를 했거든요. 루디 선글라스 파란색과 나이키 나시티 파란색, 그리고 씨투 양말의 파란색, 아디제로 에스엘 파란색 이렇게 신고 입고 조깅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